안녕하세요. 워치탐닉입니다. 아버지 기타 연습방 어딘가 시계를 모아둔 곳이 있습니다. 닥스. 아주 담담한 모습입니다. 그중 오늘 말씀드릴 시계는 어디 보자. 바로 이것입니다. 풍기는 모습에서부터 나 오래된 시계야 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 기간 관심 없었습니다. 게다가 이 시계를 처음 마주했을 땐 오토매틱만 시계라는 사견에 빠져있던 때라 더욱 그랬습니다. 몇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보일까요? 오늘은 래퍼들이 힙합을 여성에 빗대서 이야기하듯 시계를 여성에 비유하고 싶어요. 어렸을 적 래퍼가 되고 싶은 꿈을 꿔서 그런 건 아니고, 그렇다고 처음 보는 시계가 이상형이다 이런 말 하려는 건 더욱더 아닙니다. 구독자분들과 저같이 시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때론 하나의 시계를 불같이 사랑했다가 이별하기도 하고 재결합하기도 하죠. 또 저는 아니지만 소설에서 보면 버스 떠나고 난 뒤에 아쉬워하는 사람도 있더군요. 시계도 마찬가지죠. 다시 되사고 싶은데 귀해져서 못 사는 안타까운 경우도 있더군요. 그런 여러 가지 예시 중 이 시계는 여성으로 생각하면 뭐랄까 끊임없이 기다려주고 사랑을 주시는 어머니 같다고 할까요? 나이 먹을수록 쓸데없이 감성적이 되네요. 죄송합니다. 여하튼 긴 세월 저의 외면 속에서도 서랍 안에서 기다려줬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진가를 알아차렸을 때도 처음 모습 그대로 클래식하면서 따스한 느낌을 건네줬죠. 앞으로 흘러가는 시간만큼이나 시계도 낡을 테죠. 그래서 아쉽기도 한데요. 허나 그만큼 시계와 저와의 추억도 쌓일 테니 한편으론 기대됩니다. 그래도 시간은 조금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한 거 없이 나이만 먹는 것 같아서요. 이제 본론으로 가보죠. 이 시계 한국에 정보가 없어 유튜브를 찾아보니 세계 1위 시계 채널이라는 어반젠트리에서 리뷰를 했더군요. $250 이하 best bargain이란 제목만 봤을 땐 분명 나이스한 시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관보다 무브먼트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 왜냐면 이 시계를 보면 볼수록 쿼츠가 주는 이점이 참 대단하구나 생각 들었기 때문입니다. 한번 떠올려 볼까요?
오토매틱 대비 쿼츠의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 개 있겠지만 여기선 두 가지를 이야기할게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핸즈가 한 칸씩 끊기며 움직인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건전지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는 오토매틱 시계와 쿼츠는 서로 다르지만 비교 대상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어느 한 군에서 상대적으로 결여된 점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쿼츠의 장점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실까요? 아마 시청자분들 머릿속에 번뜩 지나갔을 겁니다. 저는 여기서 이 이점을 꼭 말하고 싶어요. 일반인 기준 정말 비싼 complication 시계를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것도 어떻게요? 매우 얇고 가볍게 말이죠. 오토매틱으로 가지려면 수천만 원은 우스운 그런 시계 말입니다. 그럼 이렇게 5가지 되는 기능이 어디서 나왔느냐 봐야겠죠. 이 시계에 들어간 쿼츠 무브먼트는 7F39입니다. 잠깐 세이코 상식 이야기 드리고 넘어갈게요. 세이코에서 serial number 앞 4자리는 무브먼트에 해당되고 뒤에 4자리는 판매 국가나 케이스 형태를 뜻합니다. 이 시계 넘버는 7F39 6029인데요. 7F39는 같더라도 뒤에 붙은 4자리에 따라서 천차만별이 됩니다. 그래서 세이코의 진심인 컬렉터들조차도 처음 보는 시계들이 여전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집하는 맛이 있고 컬렉터들도 많겠죠. 7F39는 문페이즈가 있는 3hands 모델입니다. 이 이야기는 왜 드리냐면 중고마켓에 검색하면 꼭 같이 뜨는 것들이 있습니다. 7F38은 어떤가요? 완전 똑같이 생겨 보이지 않는가요? 무슨 차인지 눈에 확 들어오시는 분 계실까요? 7F38은 2hands고 7F39는 3hands입니다. 재밌지 않나요? 무브먼트에 따른 소소한 차이를 serial number로 구분한 것 보면 너무 재밌습니다. 7F39 movement는 1986년부터 대략 2012년도까지 제작됐다고 알려졌습니다. 제 시계는 88년도에 만들어진 것이라 생년과도 거의 같아서 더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생산된 시기에서 느끼셨겠지만 당시에 문페이즈 시계 인기가 좋았고 이후에 시들해지면서 희미하게나마 명맥을 이어온 것이 바로 입문시계로 꽤 이름 날리던 프리미어입니다. 이거 갖고 계시거나 가지셨던 분들 꽤 되실 겁니다. 또 하나의 지나칠 수 없는 장점은 바로 무게입니다. 이 시계 정말 가볍습니다. 이 정도 무게다 보니 한참 차고 있어도 무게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특히나 저는 집에서도 시계를 차고 있는데 한 번은 시계 착용하려고 손목을 걷었더니 손목에 덩그러니 시계가 얹혀 있는 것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놀랐습니다. 이거 실화냐고 말이죠. 무게감은 선호의 영역이겠지만 분명한 건 얇고 가벼운 시계가 긴팔 입는 계절엔 우수한 착용감을 준다는 겁니다.
그런 김에 두께도 잠깐 볼까요? 어떤가요? 이 두께 안에 5가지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아무리 쿼츠라지만 굉장하지 않나요? 이제 외형으로 가보죠. 너무 수다스러웠던 것 같아 최대한 짧게 이야기할게요. 저는 일단 코인 엣지 베젤 무조건 호감입니다. 편하게 코인 베젤이라 부르겠습니다. 코인 베젤은 보기만 해도 아, 이게 클래식한 느낌을 준 장치구나 라는 느낌이 마구 듭니다. 외국 의견에서도 코인 베젤 하면 빈티지한 느낌을 많이 생각하시더군요. 그런데 생각보다 드레스워치 계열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떠오르는 것이 있다면 오리스의 포인터 데이트와 구형 티소 제품 중 하나가 떠오르는데요. 다른 시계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럼 다음으로는 고풍스러운 포인트 하나 더 찾아볼까요? 어딘 것 같나요? 인덱스, 문페이즈 다 맞는 요소겠죠. 저는 이번 편에선 사이즈에 집착하고 싶어요. 34mm라니 언뜻 생각했을 때 이걸 누가 어떻게 차? 그런 생각이 들죠. 36mm보다 작은 이 시계 정말 바둑알입니다. 제 손목이 17.5cm 정도 되는데 어떠신가요? 제 눈에도 작긴 한데 크게 이질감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 작은 사이즈 안에 총 5가지가 있다는 거, 시간, 문페이즈, 그리고 24시간계, 요일 날짜까지 자리 잡고 있다는 게 매력입니다. 거기다 투톤입니다. 코인 베젤을 제외한 전면부는 스틸을 드러내놓고 있고 나머진 도금 세팅되었습니다. 물론 백 케이스도 스틸입니다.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봐도 이 조그만 시계 안에 놓인 디테일들이 개성있고 조화로워서 지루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눈을 이끈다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여러분, 도금 신기하지 않나요? 도금 제품 살 때 칠이 벗겨질까봐 걱정돼서 안 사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35년 지난 시계 어떤가요? 이런 거 볼 때면 도금도 괜찮은 것 같네요. 물론 도금 두께까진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기술이 30년 전보다 안 좋진 않을 테고 설마 원가 절감을 위해 뭔가 있진 않겠죠? 다이얼은 매끈한 느낌을 끌어내는 화이트 lacquer로 보입니다. 흰색이지만 살짝 노란 느낌이 있어요. 100% 새하얀 백자 같은 느낌은 아닙니다. 이것이 세월의 흐름으로 살짝 노랗게 된 건지 아니면 코인 베젤과 다이얼에 장식된 금색들로 인해 빛이 반사되며 노랗게 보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초침을 제외한 모든 핸즈들은 리프 핸즈 모양이며 아주 어두운 파란색 빛입니다.
인덱스는 브레게 폰트이며 미닛 마커들은 점으로 처리되었습니다. 거기에 5분 단위로 금색 원형의 양각 마크를 미닛 마커 위에 비치시켰습니다. 달은 어떤가요? 어떤 그림 없이 아주 심플한 골드톤입니다. 요소 하나하나가 고전적입니다. 시계에 위치한 장식들이 뺄 것 없이 완벽한 조합을 보여줍니다. 미국이나 일본 쇼핑몰을 통해서 괜찮은 상태 제품을 싸게 산다면 꽤 괜찮은 클래식 워치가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계 포인트 3가지를 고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 베젤. 두 번째, 5가지가 표시되는 다이얼. 세 번째, 사이즈와 두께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